증인 그 결심 지원실에서 당시 그 상황과 관련해서 증인이 그 대통령이 당시에 뭐 격노하고 이런 것은 없었다, 이런 것과 관련해서 증인의 증언과 좀 다르게 증언하는 증언들이 있습니다.
네. 네.
이 법정에서나. 그래서 당시에 그 대통령이 김용현 장관에게 국회에 몇 명이나 투입했냐라고 하니 김용현 장관이 오백 명 정도 투입했다고 하니까 뭐 거봐 부족하니까 천 명 정도 보냈어야지 이때 이제 어떡할 거냐라고 질책하기도 했고, 그 또 결심 지원실에서 소리치면서 의원들로, 의원들부터 잡으라고 했잖아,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그런 증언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증인의 지금 현재 증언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, 네, 그 부분에 대해서, 네.
아니, 아닙니다. 그러니까 전투통제실 전체에 거긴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거기에 계실 때 격노하지 않았다는 말씀이고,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결심지원실 안에서 나눠진 그 몇 명과의 얘기이기 때문에 그 내용과 상황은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.
그, 그 본인은 결심 지원실에서 어떤 결심 지원실에서 밖에 있었기 때문에 안의 대화를 듣지 못했다, 이런 취지라는 말씀이신가요?
네, 맞습니다. 네네, 맞습니다.
그러면은 그 다른 사람들은 그 대화를 들은 그런 사람들은 그 대화를 어떻게 들을 수 있다는 거죠?
그걸 진술하신 분들은 제 생각에 아마 다 결심지원실 안에 계셨던 분들일 겁니다.
네, 이상입니다.
네. 예, 더 물어보실 거 있으세요? 예, 재판 되신 분 하실 거죠?
그
예, 피고인이 더 <laughs> 직접 먼저.
나도 이제 그 당시 상황을 여기 뭐 증언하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기서 내가 이제 V자형 그 장관 자리에 앉아 있다가 안으로 들어가시죠.
예.
뭐 이래서 안으로 이제 들어갈 때 사람들이 좀 따라왔던 모양이에요.
네.
그 안으로.
예, 몇 분 같이 들어, 예, 예.
예. 그리고 제가 책 가져오라 그러고 장관하고 그 저 계엄사령관 박안수 육참 총장 제외하고는 다 좀 나가 있어라. 아, 그래서 전부 다 나왔죠. 조금 저 사람들이 쭉 들어갔다가 다들 좀 나가고 우리 셋이만 얘기를 하겠다 이래서 쭉 나온 거는 좀 밖에서 보셨죠.
예, 그건 기억합니다. 네.
그래서 주로 그 안에서 셋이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죠. 어?
예.
책자도 셋이 있을 때 저 가지고 왔고, 아, 그건 모르고
그 세부적인 내용은 제가 잘 모르지만 하여튼 뭐 국방비서관하고 인성환 차장도 나중에 나, 나왔던 것으로, 예,
다 나오라, 다 나가라 그래서 다 나가고 이제 셋이만 앉아가지고.
들어가 있다가 나중에 나왔던 것으로 기억합니다. 네.
아니, 내가 만약에 뭐 그런 얘기를 한다면은, 어? 셋이 있을 때 하면 몰라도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, 어? 뭐 그런 저 불필요한 얘기를 한다는 게 좀 상식에 맞습니까? 하여튼 제가 나올 때 결심지원실에서 나와서 그 전투통제실 바깥을 통과해서 나갈 때는 그렇게 뭐 불쾌하거나 그런 거 없이.